안녕하십니까? 금손TV입니다. 손금의 3대선 중 하나인 감정선. 감정선은 다양한 형태로 여러분들의 손금에 나타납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 형태의 감정선들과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편단심 감정선. 감정선이 둘째 손가락과 가운데 손가락 사이로 뻗은 사람은 상대방에 대한 배려심이 깊고 일편단심형인 사람입니다. 그렇다 보니 한번 믿으면 배신할 줄 모르는 타입입니다. 또한 상대방 역시 자신이 하는 것처럼 해주기를 바라기 때문에 갑작스레 서로 간의 관계가 나빠질 수 있습니다. 카멜레온형 감정선. 감정선이 가운데 손가락 쪽으로 급하게 굽어진 사람은 있는 그대로 직선적으로 본인의 생각을 표현하고 사소한 것에도 흥분을 잘하는 사람입니다. 이성을 만날 때도 가볍게 만나고 가볍게 헤어지며 금방 뜨거워지고 금방 식어버리는 타입입니다. 슈렉형 감정선. 감정선 끝이 두 번째 손가락 아래로 급하게 굽어진 사람은 자상하고 심성이 착한 사람입니다. 정의감도 있어서 불의를 보면 참지 못하는 성격이며 이때는 공격적인 성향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쉽게 말해 남들 싸우는 중에 끼어들어 곤란한 경우를 당하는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중인격 감정선. 감정선 끝이 세 갈래 네 갈래로 갈라진 사람은 감정이 매우 풍부한 다중인격적 사람입니다. 주위 환경과 상황에 맞게 적응을 잘하기 때문에 어딜 가도 친화력 갑입니다. 사랑을 할 때도 다차원적이고 고차원적인 사랑을 해서 그만큼 이별의 아픔도 크게 겪는 타입입니다. 스토커형 감정선. 감정선이 손바닥 끝까지 일직선으로 뻗은 사람은 소유욕, 질투심, 성취욕이 대단히 강한 사람입니다. 거기에 끈기까지 있습니다. 사랑을 할 때도 물불을 가리지 않으며 집착이 강해 마음에 드는 이성을 만나면 상대방의 마음은 신경 쓰지 않고 저돌적으로 쫓아다니는 타입입니다. 사슬 모양 감정선. 보통 손금에서 사슬 모양은 나쁜 의미를 뜻하지만 감정선만은 예외입니다. 사슬 모양으로 된 감정선을 가진 사람은 다정다감하며 풍부한 감정을 가진 사람입니다. 이성을 끌어당기는 매력이 있어 자칫하면 바람기로 발전할 수 있는 타입입니다. 끊긴 감정선. 감정선이 눈에 띄게 중간중간 끊긴 사람은 결혼 및 연애에서 이혼 및 이별이 다가오고 있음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넷째 손가락이나 새끼손가락 아래에서 끊어져 있다면 성격 차이 및 경제적 이유로 초혼이 이혼으로 끝나는 경우이며, 가운데 손가락 아래에서 끊어져 있다면 질병 및 사고로 결혼 중반 이후에 이혼함을 뜻합니다. 여러분들의 감정선 모양은 어떤 모양입니까? 좋지 않은 감정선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기분 나빠하시거나 실망하지 마십시오. 늘 말씀드리지만 손금은 노력 여하에 따라 변합니다. 본인의 운명은 본인이 스스로 개척해 나갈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다양한 감정선과 그 의미에 대한 영상이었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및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클릭 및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